누군가의 일방적인 희생이나 헌신, 그것이 아닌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는 잔치, 그게 천국 잔치고 또 마땅히 교회 안에서 이루어져야 될 잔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물어볼 때 늘 천국은 잔치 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또한 바로 잔치에서 시작해서 잔치로 끝나는 거죠. 갈멜이라는 곳의 부자 이 나발이라는 사람의 양털 깎는 잔치가 열렸습니다. 결국 양털 추수 잔치가 죽음의 장례 잔치가 될 뻔했던 이야기죠. 아니, 그렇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아비가일에게 설득을 당한 후에 열흘간, 나발이 죽을 때까지 열흘이라는 시간 동안에 다윗의 마음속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그걸 생각해 보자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발을 죽이실 거면 빨리 죽이실 수 있었지만 10일 동안이나 늦춰둔 이유는 그것은 나발에게 필요한 시간이 아니라 다윗에게 필요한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변화하는 것은 사건 때문입니다. 어떤 충격적인 사건이 있을 때 변화가 되죠. 그런데 더 분명한 사실은 인생 변화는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해석, 특히 해석하는 시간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좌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십시다. 하나님이 막아서는 통에 다윗은 얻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겨우 음식 쪼가리 몇 개 급히 만든 음식이에요. 부하들 앞에서 조롱당해서 명예가 떨어졌지요. 그동안에 부하들 열심히 밤낮으로 고생시킨 거 품삯도 못 받는 겁니다. 여러분, 관리자로서도 빵점이에요. 일은 일대로 하고 임금도 주지 못한 관리자. 화를 내고 흥분한 탓에 자신의 평정심과 믿음의 바닥도 드러냈죠. 심지어는 한 여인의 설득에 당해서 400명이나 되는 군사들 되돌리는, 어떻게 보면 실패자가 된 겁니다. 하나님, 저 얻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잃은 게 많은데도 참아야 하나? 또 무시당해야 삼켜야 되나? 제가 하나님 믿어서 좋은 게 뭡니까? 하나님 왜 저를 막으셨습니까? 그런데 열흘이 지나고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에 다윗이 깜짝 놀라게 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막아서신 것은 저에게 손해가 아니었습니다. 죄를 더 짓지 않게 된 것, 이 수많은 부하들과 이 백성들에게 나의 선함과 명성을 유지하게 된 것, 아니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끝내버릴 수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셨으니 참 고맙습니다. 그런 고백, 진정한 찬송이 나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막으시는가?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대부분 오늘 본문처럼 중재자입니다. 아비가일이라는 여인 중재자를 통해서 우리를 막으시죠. 우리에게는 위대한 중재자가 있으시죠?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중재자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으실 때는 반드시 다른 길이 있는 겁니다. 또 그 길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요, 십자가 지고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십자가 길이 아니라 잔치길이 되기를 원해요. 수많은 잔치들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잔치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잔치는 두 가지죠. 막힌 잔치와 열린 잔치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분별하도록 도우시죠. 즉 우리 입장으로는 막힌 잔치와 열린 잔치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으로는 막아서시는 잔치와 초대하시는 잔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막아서시는 잔치도 결국은 막아서 더 좋은 잔치로 열어주시죠. 여러분, 나발의 잔치는요, 믿는 자가 갈 자리가 아니었어요. 오늘 보십시오. 왕이 먹는 잔치처럼. 그런데 그 자리가 뭐가 있었어요? 나발이 곤두레 만들어가 됐어요. 취해서 할 말도 못하는 거예요. 믿는 다윗은 나발의 잔치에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막으신 거예요. 그리고 막으시고 나서 무슨 잔치를 열어주셨습니까? 바로 혼인잔치를 열어주신 거예요. 나발을 죽이시고 그 아내 아비가일, 현숙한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맞게 되는 혼인잔치를 열어주셨죠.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그때 잔치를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죠. 예수님이 신랑이 되시고 우린 신부가 되는 그 잔치. 여러분, 어떤 잔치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지금 뭔가에 막혀서 힘들어 하시는 성도님, 잔치자리가 되기는 인생이 너무 힘들어서 고통스러워하는 성도님, 바로 이 말씀을 읽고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막힌 잔치 뒤 열린 잔치는 반드시 있습니다.